말합니까?
또 민어 양태 요거 저, 저 병어 이런 거는 다섯 가지 세 가지 놔야 돼.
음.
나중에 엄마 아버지가
그거 홍 그거 아니에요, 홍어? 홍어님.
한번 한번 먹어봐.
예, 아니요, 괜찮아요. 드세요. 아, 홍어 주십니다. 우리 어, 아름다운 우리 어머니가. 에이, 센데? 이거
얼른 먹어봐. 맛있어.
와, 이 홍어 홍어 완전히 비싼 걸 지금 한 점 주셨네.
국산. 예. 아, 막걸리도 한 잔 먹어볼까?
아니요, 제가 술은 안 먹어요.
술 안 먹어. 근데 머리를 누가 그렇게 이쁘게 길러갖고.
예. <laughs>
여기 누가, 누가 그렇게 이쁘게 길러갖고 뒤에만 딱 묶으라 그랬어.
그렇습니까?
내 머리 스타일이네. 나도 그래.
<laughs>
하나 더 먹어볼까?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응?
아니, 파셔야죠.
아니, 팔아도.
와, 이거 역전시장이요.
우리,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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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짱뚱이 잡은 짱, 짱뚱이 전문 집이네.
아, 짱뚱이요.
어, 우리가 이제 벌교 정암이요, 이게.
아, 벌교세요? 어.
네.
와, 요즘에 코로나인가 그것 때문에 사람 별로 없죠, 시장에도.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요?
이제 그래도 이제 한결 같아, 여기는.
아, 예.
코로나 때문에 처음에는 좀 한동안 좀 힘들었어. 근데 요즘은 다시 복귀돼서 괜찮네. 순수는 아직 그렇게 뭐, 예, 물 좋고 깨끗하고 그러니까.
아, 그러죠. 예.
괜찮아.
아니, 저 여기 시장에를 엄청 한 이십 년 만에 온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여기 위에도 집이 있지 않아요?
있어.
그죠? 지금도 있어요?
응.
어. 와, 여기 다 이렇게 공사해버렸네. 아랫장도 이렇게 해뒀더만요.
아랫장에도 했어.
여기서 오래 계셨어요? 어? 여기 또리수산이네?
어, 또리네.
와! 와! 또리수산이네.
또리네.
아니, 제가 이거 영상 찍을 때 저 영상 그 이름이 또리장군으로 해놨거든요.
아, 우리 아들이 또리장군.
그래요?
응, 또리야, 또리. 아, 이름을 믿고 이제 장군감이래.
어,
그래서 또리장군.
어, 자녀분이 또리예요?
예, 우리 아들이.
어, 그러시구나.
마흔 살이네.
하하. 아까 저쪽 뒤에도 무슨 또리 뭐 있던데, 반찬.
아, 또리 반찬. 여기는 또리 반찬.
예, 예.
음, 이제 우리는 이제 오래됐어.
야, 또리 장군과 또리 반찬. 역전시장의 명물이네, 명물. 이 한번 보면 이름이 특이해서 안 잊어먹겠어요. 또리 장군이야.
그걸 이제 다 해가지고 하시네.
요새가 이제 납품으로.
아, 납품하시는 거예요?
응, 납품도 하고 이제 팔기도 하고.
아,
이제 오리지널로.
오늘 그래도 날씨가 많이 포근합니다.
그래, 날씨가 엄청 따뜻하구만.
예.
올 겨울에는 눈도 한 번 안 왔어.
그러게요.
그래가지고 풍년이 풍년이 들어야 된대.
아,
네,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어떤 거?
홍어. 요거.
홍어 요거 몇 개월 삭힌 거냐 그냥
예. 아, 연 단위까지는 안 가는구나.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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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안 푼 사람이에요.
한 이제 한, 한 이, 삼 개월 삭혀가지고 하는 거.
아니 아니 제가 저기
예.
예, 여덟 한 여덟 개. 야, 너 뭐하니?
아니요, 우리
뭐해? 또리장군 그랑께는 그, 그
또리장군 갑시다.
여기, 여기 봐봐. 또리, <laughs> 또리수산.
아, 이거 또리수산이야?
저쪽에 또리 반찬 있지.
또리네 반찬, 또리수산.
또리 장군.
관심이 많어.
네. 관심이 많습니다.
이제 한 바퀴 돌아갑시다.
이렇게 안 갈 거야?
그냥 갑시다.
그냥 다시 가자고?
어.
어머님, 많이 파십시오.
사진만 찍어갖고 가서 전남에도 복만 많이 가는.
저기, 저기, 근데 너 왜 그, 저기 사장님 얼굴 다 보, 보이게 찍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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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렇게 했어, 이렇게.
너 그거, 그거, 그거 다 했어? 허락 받았어?
어, 아, 이렇게 했어. 어, 어.
어.
<laughs> 순천 역전시장 오면 됩니다.
오.
역전시장.
예, 또리수산.
또리, 또리수산, 또리수산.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리, 또리 장군 왜 해놨어?
또리수산.
또리장군, 또리장군이 자주 가는 또리수산.
어머니 건강 많이 파십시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우리 심술 아줌마. <laughs>
이거, 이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이분 진짜 시집왔어.
어, 왜 그래, 왜.
그, 아, 아니, 내가
아, 나 이거 한 좀 더.
안 먹어.
아, 먹어. 주더라. 야, 비싼 거, 임마.
홍어, 홍어 못 먹어.
야, 안 돼요.
전, 전라도 살면서 홍어를 못 먹는다. 아, 배고파, 씨.
배고파?
어, 빨리 가자.
야, 정년이.
니 혼자 맨날 그냥 그럼 얘기하다 보니까 졸려. 그 얘기 듣다 보면. 유튜브 하시면 공, 아, 껐냐?
네, 어, 정, 정지했어. 여기 안 찍으려고. 야, 오늘 비싼 건데 이거 딱 주냐?
아니, 딱, 야, 그거, 그거만 먹으면 되냐?
와.
독해?
아니요, 냄새는 근데 삼 개월 숙성한 거래.
응. 음.
어우, 거름 냄새 난다.
야, 떡 좀 먹을래?
아줌마들이 이게 찍고 있으니까 뭔가 겁나게 궁금한가 봐.
그렇지.
계속 물어보잖아.
아니, 옆에서, 그 아까 심술난 아줌마.
어, 그 아줌마 왜 그런가?
아니, 옆에서 그 아줌마가 자꾸 설명을 하니까, 아니, 그, 저기, 뭐야, 전라 사람이고 순천 사람인데 그걸 모르냐고 막 하면서 막, 막 뭐라 그러는 거야.
어, 어.
내가, 아, 저 내가 영상에다가 저 아줌마는 심술이 좀 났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 아줌마 그거 듣고 기분 존나 나쁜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런 말을 해?
아니, 이제 웃자고 하는 거지.
정렬이, 씨. 방송 이거 딱 켜놓으니까 아주 엄청 말 많아져 버리는데.
내가 유튜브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laughs> 아, 이러고 가니까 사람들이 뭐다냐 하고 궁금하긴 한갑다, 야.
아니, 네 선거 나온 줄 알지, 색깔이.
그래?
자유한국당.
그래?
<laughs> 나는 네 보좌관인 줄 알고.
아이씨, 그, 그러네. 또 빨간색이네.
<laughs> 음, 나는 네 보좌관.
여기다 차. 아이씨, 그러면 안 되는데. 그냥 코트, 코트가 번거로워서.
아니, 나는 지금 그 떡집 아줌마가 다시 한번 오자.
어?
저기 앞 입구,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그럼 그거 하면 돼요? 예, 예.
네. 아니, 계세요. 예.
오늘 바로 넣어드릴게요. 예, 예.
예.
네.
골목에 차 갖고 들어오면 요거도 먹어. 길도 좁은데. 저 뒤에 트렁크로. 미나리. 왼쪽. 아, 가운데. 어이씨. Let's go.